네, 시작하겠습니다. 십 페이지 간호관리의 특성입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 관리가 무엇이냐 공부했었죠. 그러면 이번에는 그럼 간호관리가 무엇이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간호관리를 왜 할까요? 조직의 목표 달성이죠. 그러면 일 번 보세요. 간호조직의 목표 달성하기 위해, 이거 안 외워도 되겠죠? 사람 인적 요소를 중시하기 때문에 간호직원, 간호사를 중심으로 하는 자원을 기획, 조직, 인사, 지휘하는, 통제하는 과정이다. 금방 이해되시죠? 그런데 기획조직, 인사, 지휘, 통제 외웠는데 가끔씩 문항에 기획조직, 인사, 지휘, 평가 라는 말도 나와요. 그럼 틀린 문항은 아니에요. 피드백한다, 평가한다, 이건 전부 통제 개념으로 같은 개념으로 보셔도 되는 것이고요. 또 양질의 간호를 제공하기 위해 간호사들이 알고 행해야 될 지식 기법이다 라는 거, 이 이 번 문항은 실제 기출문항에도 나왔었고요. 우리 삼 번은 꼭 기억하셔야 되죠. 이거는 길리스라는 학자가 이야기를 하는 건데, 어, 우리 체계 이론, 나중에 간호관리학 이론에서 어, 길리스 체계 이론을 공부를 할 건데요. 투입을 산출로 바꾸는 전환 과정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길리스가 뭘 이야기했냐면 투입, 그 다음에 과정, 그 다음에 산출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간호관리가 여기에 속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투입을 산출로 바꾸는 전환 과정에 간호관리가 들어간다라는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간호조직의 목표 동그라미 해보세요. 목표 뭐예요? 우리 큰 소리로 간호조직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이렇게도 문제가 나왔었어요. 뭐예요? 환자에게 양질 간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 과정인 동시에 기능이다 배웠었죠. 관리 특성이. 그럼 뭐냐? 간호요원들의 노력과 자원을 활용해서 기획조직 인사 지휘 통제하는 과정인 동시에 기능은 의사소통, 의사결정, 동기부여하는 것들이 기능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번은 꼭 기억하시고요. 사 번. 설리반하고 데커라는 학자가 간호관리에 필요한 관리 기술이 무엇이냐가 실제 어, 기역니은 가나다란가 그런 문제로 나왔었어요. 그래서 관리기술에는 의사소통, 정보, 어, 체계, 동기부여, 스트레스 관리, 시간관리, 의사결정, 비판적 사고, 그룹 관리 등이 기능에, 아니, 기술에 속하는 것입니다.
자, 이 번 특성 별표하세요. 그러나 관리 특성과 간호관리의 특성의 차이는 앞에 간호라는 말이 들어간다는 거 차이밖에 없어요. 그러면 관리 특성에서 첫 번째 조직 내에서 이루어진다. 그러면 간호관리는 간호조직 내에서 이루어진다. 또 사람을 중요시한다. 그러면 인적 요소가 중요하니까 간호조직에서는 누구? 간호사 직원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목표 지향적이다. 어떤 목표? 우수한 양질의 간호 제공이라는 목표를 추구하는 것이고, 또 양질의 간호를 위해서 자원의 기술적인 활용이 요구되고 과정인 동시에 기능이다. 똑같죠. 간호자만 들어가면 되죠. 자, 간호관리의 학문적 성격도 별표하세요. 실제 기출이죠. 이제는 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앞에 다섯 글자는 앞에 굵게 쓴 거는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자, 통합적이다는 것입니다. 자, 간호관리는 어디서부터 나온 걸까요? 관리학, 그 다음에 간호학, 그 다음에 행정학, 경영학, 뭐 또 사람을 다 manage하는 거니까 심리학, 교육학, 뭐 여러 가지 학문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종합과학적 관점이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인간 중심, 사람을 중요시해야 된다 그랬죠. 여기서 말하는 인간은 환자가 아닌 누구? 간호직원이 중심인 거죠. 그래서 간호사 동그라미 하세요. 간호사를 대상으로 한다라는 거. 그래서 간호사를 중심으로 한 인간 중심적 성향을 갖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성과 지향적 아웃풋을 강조하는 것이죠. 유효성이라고 하면 효과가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과 지향적인 측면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상황에 맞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객관적이고 보편적인 원리를 제시하는 것이다. 쉽게 말하면 우리 간호학은 우리의 고유 학문 아니죠. 서양에서 들어온 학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간호 문화에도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 동양에서는 케어가 어, 패밀리 케어지 않아요? 누군가가 입원하면, 말 그대로 쉽게 엄마가 입원을 하면 누군가 가족이 딸이든 아들이든 며느리든 와갖고 케어를 해야 되죠. 그렇지만 서양 문화는 혼자 입원하고 간호사들에서 모든 간호가 제공하는 토탈 케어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런 문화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과학적으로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체계적인 관찰, 논리적인 검증 방법을 통해서 해야 돼서 경험 관찰에 근거한 실증 연구에 기초한 과학적인 방법론들이 제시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섯 개 굵은 글씨도 외워야 되지만 간호관리가 조금 더 이제 깊게 들어가면 그 옆에 땡땡이들을 풀어 쓴다고요. 닭가장에 그 땡땡이들이 길게 길게 나올 수 있는 걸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굵은 글씨만 나왔었어요. 그랬다가 그 다음에 문제는 굵은 글씨 빼고 뒤에 땡땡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땡땡이 무시하지 말자라는 것이에요. 같은 흐름으로 보셔야 되겠고요.
간호학에서 관리의 중요성은 흐름으로 푸셔야 됩니다. 자, 평균 수명이 지금은 백 넘어가죠. 백십 세까지 보험도 나오고 있고요. 국민 건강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고, 전국민 의료보험이 실시가 되면서 그전까지는 병원비가 비싸니까 아파도 병원에 안 왔어요. 근데 전국민 의료보험 실시가 되니까 환자들이 병원을 많이 찾게 하게 되죠. 그래서 의료 수요가 증대가 돼서